쓰레기를 버리지 않고 쌓아둔다면 어떻게 될까요?
벌써 두 봉지나 모였거든요. 근데 얘는 한 일주일 됐는데 부푸는 것 같잖아요. <laughs> 이제 썩는다고 <laughs> 썩어서 좀 냄새가 이제 곧 나려고 하는 것 같아서.
가장 힘든 건 온 집안에 진동하는 음식물 쓰레기 냄새. 출장 갔던 남동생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요즘 세대들이 거의 모두 그러하듯 배달 앱에서 음식을 주문합니다. 야식, 떡볶이 세트 도착. 그런데 배달 음식은 공통점이 있죠. 겉봉지부터 음식 용기까지 모두 다 쓰레기가 된다는 것.
배달 어플이 잘 돼 있으니까 보통 5번에서 10번 정도? 네, 그 정도 시켜 먹는 것 같아요.
배달 음식의 모든 포장재와 용기는 다 일회용. 집에서 해먹는 음식에 비하면 폭발적인 양의 쓰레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
아, 너무 싫어. <laughs> 너무 싫어. 더는 못하겠는데. 여기 이걸 보는 자체가 스트레스 받던데요. 왠지는 모르겠어요. 쓰레기. 이쯤 됐을 때 오셨었잖아요.
네.
그때부터는 택배도 잘 안 시키고 했는데도 이만큼 또 늘어난 거예요.
네. 그리고 그 저기 쓰레기는 그냥 왜냐면 화장실에서 나오는 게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여기서 놀 수가 없더라고요.
일반 쓰레기는 버렸는데. 화장실 이제 요즘은 물티슈를 못 쓰겠어요. 꺼내려다가 괜히 <laughs> 한 번 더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행주, 걸레나 행주, 걸레 저기 놓고.
요즘은 뭐 쓰세요?
한 달 동안 배출된 쓰레기 양은 약 140kg. 그런데 제대로 분리배출을 한 걸까요? 전문가와 함께 제대로 분리배출이 됐는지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아, 지금 재활용품으로 분리배출하실 것들만 지금 다 모아놓으신 거예요?
예.
보통 서울시 일반 가정에서 배출되는 양이 이제 이 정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4인 가족 기준으로 봤을 때 하루에 한 1kg 내외 정도의 이제 재활용품이 배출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생활 폐기물 중에 재활용이 되는 쓰레기는 30%가 안 됩니다. 재활용이 더 되면 쓰레기 양은 획기적으로 줄 텐데 말이죠.
부직포라서 재활용이 안 되는 것들이에요. 이건 비닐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비닐로
재활용이 되느냐 안 되느냐, 어떻게 배출을 하는 게 좋은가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좀 다릅니다.
못 하셔서 요걸 재활용품 안에 넣으신 건데, 그러니까 페트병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렇게 이제 마개 떼고 밟아서 <laughs> 압축을 시킨 다음에 다시 마개를 다 해서 배출하는 건 요령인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선별장에서 압축을 할 때 압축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마개를 떼셔서 이제 발로 밟으셔서 이렇게 납작하게 한 다음에 이제 닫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개를 닫아서 이렇게 배출해 주시면은 그 재활용 업체에서 이거를 마개만 따로 골라내거든요.
이거 정말 애매해요.
아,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쓰레기 종량제 봉투입니다.
그거는 종량제
아이스팩.
아이스팩은 재활용이 안 됩니다.
이거 진짜 애매해.
아, 이거 종량제 봉투예요, 이거는. <laughs>
예, 맞아.
이거
예.
아,
떼셔야 돼요. 반드시 떼셔야 돼요.
알루미늄 덮개는 따로 떼서 배출해야 하고요.
면도기 날 이런 걸 그냥 일반 저기로 버려야 돼.
면도기도 안 돼요. 왜냐면 부피가 작아서 선별장에서 선별을 못 해요.
요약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페트병은 압축해서 마개를 닫는다. 작은 재활용 쓰레기는 선별이 어렵다. 아더 표시 재질은 대부분 재활용이 불가능하다.
대부분이 모를 것 같은데 그런 소비자들이. 그래서 작은 것도 다 분리해서 버렸거든요, 지금까지는.
무조건 분리배출 하는 게 좋다라는 이제 고정관념이 쌓여져 있어서 그런 건데, 한쪽 면만 자꾸 강조해서 홍보를 하다 보니 좀 편향성 혹은 편견 같은 게 생겨버린 거죠.
분리수거는 엄청 중요합니다. 잘하면 쓰레기 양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거든요. 과연 도연 씨네 식구들은 분리수거를 잘했을까요? 쓰레기의 대부분은 무엇일까요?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플라스틱 쓰레기가 가정에서 배출되는 쓰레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특히 비닐류 쓰레기의 양이 이제 압도적으로 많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하나가 있고요. 그다음에 그 비닐류 외 플라스틱 중에서는 이제 페트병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배달 음식들을 많이 시켜 먹고 있기 때문에 음식물을 담았던 플라스틱 용기들이 지금 많이 배출되고 있는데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식물이 묻어 있는 부분들을 세척을 아주 깨끗하게 잘 해서 모범적으로 기준에 맞게끔 다 재활용을 분리배출을 잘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 있는 영역 부분들이 지금 재활용품으로 이제 잘못 분리배출을 하신 부분들인데요.
그런데 옥외티도 있으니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과일 포장재나 복합재질의 플라스틱은 재활용이 안 됩니다.
색깔이 있는 발포 폴리스티렌은 하얀 것들과는 따로 분리배출해야 합니다.
이 알루미늄으로 된 것들 같은 경우에도 이게 캔으로 많이 배출을 하시거든요. 캔을 선별하는 곳에서 이게 선별이 잘 안 돼요. 그러면 쓰레기로 빠져나가는 거거든요. 따라서 이 부분도 현재 단계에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가정에서 일반적으로 분리배출하실 때는 종량제 봉투로 일단은 버리셔야 되겠습니다.
폐지를 버릴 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옛날에 비해서 박스 포장이 늘어나고 있죠. 왜? 온라인 소비가 많아지고 있으니까. 근데 온라인 소비가 많아지면서 이제 박스의 배출량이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 그 박스의 배출 상태는 더 나빠지고 있다는 거죠. 주부들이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게 그 온라인 배송이
박스를 버릴 때는 귀찮더라도 꼭 지키면 좋은 원칙들이 있습니다.
이제 재활용통으로 많이 버리고 싶으니까 돈 문제를 넘어서서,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이제 박스류와 신문지류와 인쇄용지류 이렇게 구분하고, 조금 더 우리가 신경을 쓴다 그러면 요거와 요렇게까지 구분할 수 있으면 좋다라고 하는 것이죠. 골판지는 골판지만 이렇게 따로 모아서 접어서 배출해 주셔야 되고요. 특히 이런 포장재에 문제가 되는 것은 비닐로 코팅되어 있는 종이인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골판지에 비닐로 코팅된 것들, 이것들이 골칫거리인데요.
이렇게 비닐이 붙어 있는 거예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비닐을 코팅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종이하고 비닐이 코팅된 종이하고 같이 섞이게 되면은 이 비닐이 코팅된 종이는 재활용이 안 돼요. 종이컵도 마찬가지예요. 종이컵도 이게 안에 음료를 담기 때문에 비닐 코팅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종이컵도 종이컵만 따로 모아야 돼요. 요거는 좀 별도의 분리세계를 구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과제입니다. 대부분 종이컵이나 종이팩만을 따로 모으는 체계가 없어요. 그럼 종이 재활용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거죠. 전혀 이때까지 그런 게 없었던 거죠. 종이는 가만 놔둬도 재활용이 잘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닌 거죠, 이제.
그런데 쓰레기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건설 폐기물과 사업장 폐기물입니다. 이 산업 현장의 폐기물을 다시 쓸 수 있게 재활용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지금 이런 토사와 그다음에 저렇게 콘크리트류 같은 거는 저희들 재생골재로, 순환골재로 해갖고 재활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쓰레기가 뒤섞여 있으면 재활용이 어렵습니다. 이것은 건설 폐기물이나 생활 폐기물 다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종량제 봉투로 버리는 쓰레기도 다 묻거나 소각하는 것이 아니라 재활용 가능한 것들을 골라냅니다.
생활 폐기물 중에 이제 종량제 봉투로 배출되는 것들은 1차적으로 그 안에서 재활용이 또 가능한 것들을 좀 분리해내서 재활용할 수 있는 만큼 재활용하고 안 되는 것들은 소각 처리합니다. 소각 처리하고 남은 것들은 이제 매립 처리하는 그런 방식으로 가는 게 ideal 타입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재활용 가능하다라고 해서 이제 분리 배출된 자원들, 이 자원들은 이제 재활용 선별장으로 가서 재활용 가능한 제품들을 다시 한번 선별한 뒤에 재활용 업체로 그렇게 처리되고 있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재활용품으로 배출된 쓰레기를 다시 선별하는 곳입니다. 이미 배출된 재활용품을 다시 확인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게 재활용품이 그 제품마다 분류를 돼서 들어와야 되는데 일부는 좀 섞여서 들여오고 또 약간 이제 혼합품이 들어와서 좀 분류하는 데 애를 먹고 있습니다.
분리수거가 안 된 것들은 일일이 손으로 골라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저희요, 재활용센터인데요. 음식물 쓰레기하고 너무 많이 들어와요. 생활 쓰레기하고 음식물 보세요. 이런 거 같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런 거 좀 꼭 구분해서 버려주세요. 음식물 봉투에는 음식물을 꼭 버려주시고 또 폐지 같은 거 그런 거는 꼭 따로 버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많은 쓰레기 중 재활용품을 다 골라낼 수는 없어서 재활용이 될 수 있는 쓰레기 상당수가 매립장, 소각장으로 갑니다.
여기에 지금 들어오는 이제 물건들이 우리가 이렇게 많은 직원들이 열심히 분리수거를 함에도 불구하고 일단 비닐이나 이 나머지 이런 부분들이 너무 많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우리가 요일제 분리수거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수거를 하면 선별률도 올라가고 재활용률도 상당히 올라갈 거로 생각이 됩니다.
사실 분리수거가 생각보다 복잡하기 때문에 요일별로 품목을 정해 수거하면 훨씬 재활용되는 물건들이 많아진다는 거죠.
굉장히 재밌는 현상이죠. 재활용률은 높은데 실제로 그게 재활용이 잘 되고 있느냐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면 그렇게 재활용은 양질의 재활용이 안 되고 있어요. 진짜 그 양질의 것만 분리배출을 해서 재활용 경로로 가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혼합수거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 그냥 이런 용기 포장 폐기물에 이런 폐비닐류가 막 엉켜 있는 거예요. 수거하는 폐기물의 50%가 다시 쓰레기로 나가요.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예.
알루미늄 캔 쓰레기는 자동차 부품으로, 페트병은 유니폼 재료로, 세제 용기는 화분 재료로, 비닐류는 재생 연료로, 우유팩은 두루마리 휴지로, 폴리스티렌은 건축용 자재로 재활용 가능합니다.
외국에는 보증금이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이 플라스틱 페트병에도 보증금이 부과가 되고요. 이 캔에도 보증금이 부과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 판트라고 해서 보증금을 부과하는 표시가 있습니다.
일부 국가에서 하듯 캔 페트병뿐 아니라 종이팩에도 보증금을 부과하게 되면 보증금을 받기 위해 캔이나 병을 분리수거하게 되고 결국 이것들을 더 많이 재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소주, 맥주, 음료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보증금이 부과되어 있습니다. 이 보증금이 100원, 130원 부과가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그대로 회수를 해서 세척한 다음에 재사용을 합니다.
실제로 보증금 제도가 있는 빈병은 98.6%의 회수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독일이나 노르웨이 이런 데는 물론 뭐 보증금을 부과해서 그렇게 회수하는 측면도 있지만 사회적으로 문화 전체가 재활용품을 뭐 반환을 제대로 이렇게 하는 문화가 이루어져 있고, 우리나라는 분리배출이 상당히 오래돼 정착이 되어 있습니다만 그 부분에 있어서는 몸에는 익숙한데 그 방법, 세부적인 방법에 있어서는 그냥 관성적으로 하는 측면이 좀 있습니다. 그런 측면들을 보면 세세한 부분에서는 국민들의 인식이 조금 더 바뀌어야 되고 그게 행동이 따라가야 되고 그게 몸에 익혀져야 되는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